어디 한번 먹어볼까? 와, 대박. 저 지금 마라, 마라탕 처음 먹어보거든요, 살면서. 오, 이게 그 건두부? 두부 되게 얇게 포 떠가지고 그거, 그거요. 국물부터 먹어봅시다. 아, 와, 되게 맛있는 약간 알싸한 맵, 맵달한 그, 그 순댓국 맛 나는데요? <laughs> 일단 건두부부터. 와, 두부 이거 진짜 맛있다. 여러분 평상시에 마라탕에 한 번 미친 사람이 왜 미치는지 알겠네. 이번에는 당면. 그 뭐라 해야 되지? 되게 잘 끓인 순댓국이 좀 칼칼하고 되게 약간 중국 느낌이 나는 그런 느낌인데요. 음, 짬뽕에 들어가는 목이버섯도 있고, 음, 유부. 와, 각종 버섯, 건두부, 당면, 고기. 와, 씨. 아, 미쳤다, 이거. 와, 대박. 와, 와, 진짜 맛있다, 마라, 마라탕 이거. 꿔바로우. 와, 이거 뭐야? 왜 이렇게 바삭해?
바삭거리면서 쫀득쫀득하고 너무 달지도 않으면서 은은하게 새콤달콤 배어나오는 이 고기의 육향과, 와, 이거 대박이다. 제가 이때까지 먹었던 탕수육이나 꿔바로우 중에 제일 맛있어요. 와, 미쳤다. 아, 이모, 국밥 한 사발 해주시오. 쬐끄만 꿔바로우 하나 여기다가 얹어가지고 이렇게. 와, 미쳐버려. 오메, 나 미쳐버려. 이거 어떡하냐. 음. 근데 미쳐버려. 소스가 흠뻑 배어있는데도 하나도 안, 안. 아, 아, 슬슬 배불러지는데 양이 너무 많이 남았는데? 왜 이렇게 양이 많아? 아, 아, 슬슬 배불러지는데 양이 너무 많이 남았는데? 왜 이렇게 양이 많아?